기원전의 전장. 화살은 허공을 가르며 날아가고 그 옆에선 조용히 돌 하나를 돌돌 말아 쏘는 자가 있었죠. 이름하여 투석병 또는 슬링병. 슬링이라는 단순한 무기를 든 조용하지만 무서운 전장의 기술자들입니다. 돌멩이랑 끈 가지고 뭘 하겠냐 싶지만 이게 그냥 돌이 아닙니다. 고대 전쟁사를 통틀어 각 문명에서 존경 반 공포 반으로 대접받았던 진짜 무서운 병종이었죠. 이 투석병. 무려 인류 전쟁사 자체랑 같이 시작합니다. 실제 슬링 무기의 존재를 보여주는 가장 오래된 증거 중 하나는 기원전 약 오천팔백 년경 이스라엘 갈릴리 지역에서 발견된 점토 투석탄들인데요. 이 투석탄들은 자연석이 아니라 양쪽이 뾰족하고 대칭적인 쌍원 추형으로 정밀하게 제작되었으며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되어 멀리 빠르게 정확하게 날아가도록 만들어졌어요. 이는 석기시대에도 전투를 위한 무기 생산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인 거죠. 그리고 기원전 십사 세기 고대 이집트 투탕카멘 무덤에서도 두 개의 끈이 연결된 가죽 슬링 발견. 이 시기엔 이미 현대적 구조의 슬링이 사용되고 있었단 걸 알 수 있죠. 그때부터 이미 슬링으로 점토탄, 자갈 등 뭐든 던지고 있었던 거예요. 보통 민병대나 보조병력으로 싸움에 나갔는데 그 정확도와 속도? 지금 봐도 와우입니다. 고대판 스나이퍼라 불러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점점 무서워집니다. 고대 그리스에선 얘들이 본격적으로 격이 올라가요. 그 명성은 거의 고대 특전사급. 갑옷도 가볍게 걸치고 필드 위를 슉슉 돌아다니며 느릿느릿 걷는 중장보병 진영을 뒤흔들어 놓아요. 이게 마냥 도망다니는 게 아니라 진짜로 발레아레스 슬링병들은 백팔십 미터 거리에서 사람 크기의 목표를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정확했대요. 당시 사용되던 투구도 움푹 패이게 만들 정도의 타격감은 덤이고요. 사실 고대 역사가들의 기록에 따르면 수백 미터 거리에서도 사람 눈을 맞출 수 있었다고 적혀 있는데 제가 차마 이 표현을 쓸 수 없었다는 점 이해되시죠? 하지만 여기서 또 놀라운 건 이십일 세기에 진행된 여러 실험에서 훈련된 사람이 약 이백 미터 떨어진 축구공 크기의 표적을 반복해서 맞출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다는 점. 그리고 바로 이 투석병의 진짜 전성기? 로마 제국 시절입니다. 발레아레스 제도 출신 투석병들은 로마군 내에서 거의 고정 멤버였어요. 발레아레스 제도는 오늘날 스페인 마요르카, 이비자 등이 포함된 지역으로 고대부터 슬링 전통이 매우 강한 지역이고 어릴 때부터 슬링으로 새나 동물을 맞히지 못하면 식사를 못하게 하는 풍습이 있었다는 일화도 다수 기록되어 있을 정도예요. 그 덕에 명중률은 거의 인간 저격총 수준. 훈련이라기보단 삶이었죠. 얘들이 쓰는 탄환도 보통이 아니었어요. 납으로 만든 글란데스. 돌보다 무겁고 더 멀리 날아가고 맞으면 그냥 박살. 일부 탄환에는 구멍을 뚫어 날아갈 때 휘파람 소리를 나게 해서 적을 심리적으로 위협하기도 했고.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하죠? 이 시대엔 활이 없어서 왠지 원시적으로 보일 것 같은 투석병을 운용했냐? 아니요. 로마 제국 시기에도 활은 분명히 존재했고 로마군도 이를 보조 병력 형태로 적극 활용했어요. 다만 주력 무기는 아니었고 주로 외인 부대, 즉 동방의 숙련된 궁병 부대에 의존했죠. 그럼에도 드라마나 영화에서 로마군 궁병을 거의 묘사하지 않는 건 우선 로마군 주력 부대는 중장보병, 글라디우스 들고 백병전해야 제맛이잖아요. 실제로도 초기 로마군 정규군에는 궁병이 거의 없었고 주로 시리아나 크레타 같은 동방 출신 궁병들을 외부에서 충원해 보조군 형태로 썼던 거죠. 이처럼 궁병이 있던 시기에도 투석병을 함께 운용한 건 우선 슬링은 만드는데 돈이 거의 안 들고 돌이나 납탄만 있으면 바로 쓸 수 있었어요. 특히 발레아레스처럼 슬링으로 자란 병사들은 굳이 활을 배울 필요도 없었고요. 게다가 이 슬링은 거의 소리도 안 나는데 날아가는 속도는 활 못지않고 맞으면 뼈가 부러질 정도로 셌어요. 활이 뚫는 무기라면 슬링은 부수는 무기였던 거죠. 무겁고 빠르면서 기습성도 있는 무기. 그래서 로마는 활과 슬링 두 가지를 상황 따라 함께 썼던 겁니다. 유럽 각지의 전투에서도 슬링은 지속적으로 활용되고 있었죠. 그 중에서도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대표적인 사례들을 꼽자면 바로 한니발의 칸나이 전투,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과 페르시아 제국 간의 대결을 들 수 있죠. 칸나이 전투에서 한니발은 약 이천 명의 발레아레스 제도 출신 투석병과 경보병을 전열 전방에 배치해 끊임없는 투척과 타격으로 로마군의 전진을 유도했죠. 이후 중앙전선을 의도적으로 후퇴시키며 로마군을 함정에 끌어들였고 측면에 매복시킨 중장보병과 기병이 양익에서 포위망을 형성하면서 로마군은 문자 그대로 포위 전멸, 전략이 아니라 예술이었죠. 알렉산더 대왕은 투석병을 경보병 부대에 포함시켜 운용했고 기원전 삼백삼십일 년 페르시아의 수십만 대군과 맞붙었던 가우가멜라 전투에서도 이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했어요. 다리우스 삼 세가 넓은 평야에서 전차 이백 대를 앞세워 돌격을 시도하자 알렉산더는 이를 예견하고 경보병, 투석병, 궁병 등 원거리 병력을 전방에 배치해 전차 돌진을 분산시키며 무력화시켰죠. 이들은 단순한 견제병이 아니라 전장의 흐름을 제어하는 기술자들이었던 거죠. 사실 돌 하나로 적을 무력화시킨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돌로 쓰러뜨린 이야기도 이들과 무관하지 않아요. 위력이나 정확성을 따지면 실제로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였거든요. 그야말로 전투의 판을 바꾸는 조용한 고수들이었습니다. 참고로 동아시아에서도 슬링과 유사한 무기가 일부 지역에서 제한적으로 사용됐다는 비공식 기록이 있긴 하지만 서아시아나 지중해 쪽처럼 널리 쓰이거나 중요한 병과로 발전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우리도 또 비석치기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혹시 이 부분 잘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전장의 에이스 같던 투석병도 딱 하나 약점이 있었어요. 바로 방어력. 투석병들은 갑옷을 거의 입지 않았는데요. 이들은 주로 원거리에서 적을 견제하고 빠르게 움직이며 교란하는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갑옷처럼 무겁고 몸을 제한하는 장비는 오히려 걸림돌이었죠.
슬링은 멀리서 던져도 충분히 위력이 있었고 적과 붙기 전에 빠르게 빠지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기동성이 생명인 이 병과에겐 방어보다는 속도가 더 중요했던 거예요. 게다가 투석병들은 대개 하위 계층이나 외부 용병 출신이라 값비싼 갑옷을 마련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았고요. 결국 갑옷을 입지 않은 건 단순한 결핍이 아니라 이들이 맡은 전술적 역할에 딱 맞는 선택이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방어력에 취약했던 투석병들은 기병 돌격이나 중장보병이 들이대면 그냥 맥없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얘들은 늘 전투의 주변부에서 싸우며 위치 조율이 생명이었어요. 컨트롤 미스하면 바로 훅 가는 병과. 이건 진짜 아무나 못합니다. 숙련도 필수인 거죠. 그래도 이 친구들 역사에서 할 일은 다 했습니다. 로마, 카르타고, 마케도니아, 심지어 잉카 제국까지. 중세 넘어가면서 석궁, 장궁, 총 등장하면서 서서히 사라졌지만 마지막 불꽃은 또 대단했죠. 역사적으로 슬링이 거의 마지막으로 사용됐던 기록이 스페인 정복자들이 남미 침공했을 때 잉카어로 슬링을 와라카라고 불렀는데 잉카 제국의 공식 무기체계 중 하나였어요. 잉카 병사들이 이 슬링으로 스페인 병사들에게 아주 미세하게나마 피해를 줬다는 기록이 있는데 이미 당시 군사기술의 차이가 약 이천 년 정도가 났던 스페인에게는 그야말로 애들 돌놀이에 불과했죠. 어쨌건 그래도 이게 투석병의 마지막 스텝 아웃. 결국 투석병은 단순한 과거의 무기가 아닙니다. 끈 하나에 돌 하나라는 원시적인 조합으로 인류는 무기를 처음으로 전략화했어요. 최소한의 재료로 최대의 효과, 물리의 법칙과 감각, 타이밍과 집중력이 한데 섞인 이 무기는 군사혁신의 출발점이자 인간이 싸움을 얼마나 체계적으로 생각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죠. 말없이 날아오는 탄환, 아무 장식도 없는 무기. 하지만 그것으로 제국의 장수를 무너뜨릴 수 있었던 자들, 조용한 살상의 기술자들. 그들은 전장의 그림자 속에서 작은 소리로 역사의 흔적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